모든 것을 잃다. 랍비가 당나귀와 개와 등을 가지고 여행을 떠났다. 그러던 어느 날, 날이 어두워져 랍비는 어느 헛간을 찾아 들어갔다. 아직 잠들기에는 이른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는 등불을 켜고 책을 읽었다. 얼마 후 밖에서 거센 바람이 헛간으로 불어 들어와 등불을 꺼뜨려 버렸다. 랍비는 하는 수 없이 잠을 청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어 랍비는 자신의 당나귀와 개가 간밤에 여우와 사자에게 공격을 당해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크게 낙심했다. 남겨진 등 하나를 들고 길을 터덜터덜 걸어가던 랍비는 곧 다음 마을에 도착했다. 그런데 마을 어느 곳에서도 사람의 그림자를 찾을 수 없었다. 마을을 살펴보던 랍비는 전날 밤에 강도떼가 그 마을을 습격해 사람들의 물건을 약탈하고 그들을 몰살한 것을 알게 되었다. 만약 바람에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면 강도떼가 그 불빛을 발견했을 것이고 개가 살아있었다면 개가 짖어대서 랍비가 헛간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들켰을지도 몰랐다. 또한 당나귀가 살아있었다면 인기척을 듣고 시끄럽게 울어대서 랍비 역시 당나귀처럼 강도떼의 위협을 받아 죽었을지도 몰랐다. 지난밤 모든 것을 잃음으로써 랍비는 목숨을 건졌다. 이렇듯 모든 것을 잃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사람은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나쁜 일이 뒤집혀 좋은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다리와 뿔. 어느 날 멋진 뿔을 가진 사슴이 호수에서 물을 마시다가 호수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며 말했다.
내 뿔은 정말 훌륭해. 숲속에 사는 동물들 가운데 나처럼 멋진 뿔을 가진 동물은 아무도 없어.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런 못난 다리를 주셨을까?
너무 불공평해.
그때 뒤쪽에서 사자가 나타나 사슴에게 달려들었다. 사슴은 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늘고 튼튼한 다리를 부지런히 움직여 사자의 곁에서 달아났다. 그러다 사슴의 뿔이 나뭇가지에 걸렸고 사슴은 뿔을 빼내기 위해 온 힘을 다했다. 하지만 사슴은 꼼짝할 수 없었고 결국 자신을 쫓아오던 사자에게 잡혀 죽임을 당했다. 사슴이 말했다.
못난 다리는 나를 구해주었는데 멋진 뿔이 나를 죽게 만들다니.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 솔로몬 왕에게는 아주 아름답고 영리한 공주가 있었다. 어느 날 솔로몬 왕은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자신의 딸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남자와 사랑에 빠지는 모습을 보았다. 자신의 꿈이 현실이 되지 않도록 왕은 공주를 작은 섬에 가두기로 했다. 섬에 있는 작은 궁에 담을 높게 쌓은 후 경비병을 배치하고 솔로몬 왕은 안심하며 되돌아갔다. 그 무렵 솔로몬 왕의 꿈에 나온 남자는 황무지를 홀로 걷고 있었다. 그는 추위를 피하고자 동물의 털가죽을 두르고 잠을 청했다. 그런데 어디선가 나타난 독수리가 그와 그가 덮고 있던 털가죽을 통째로 물고 하늘 위를 날았다. 새는 물고 있던 남자를 공주가 갇혀있던 궁에 떨어뜨렸다. 남자와 공주는 곧바로 사랑에 빠졌고 꿈은 현실이 됐다. 이처럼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다.